안녕하세요. 잘하는 공부, 잘 나가는 공부방 잘공입니다. 연휴는 잘 보내고 오셨나요? 저희는 시골이 그렇게 멀지 않고 뭐 차도 막히지도 않아서 한 시간 거리면 시골을 다녀올 수 있는 거리이기 때문에 그렇게 힘들지 않게 연휴를 보냈습니다. 여러분들은 연휴 어떻게 보내고 오셨어요? 부모를 찾아뵙는 그 고향 가는 마음은 참 좋지만 오는 시간, 가는 시간을 많이 소요하다 보면 자 힘들고 거기서 짜증내줄 때도 있지만 또 가족이 있기에 또 내가 있고 내가 있기에 가족이 있기 때문에 명절날 그 가는 시간, 오는 시간에 힘겨움을 이겨가면서 다니는 것 같습니다. 자, 연휴, 긴 연휴를 우리 함께 잘 보내고 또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우리 또 어, 생활을 시작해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? 연휴에 후유증도 있을 테고 또 긴 여정으로 인해서 노곤함도 있을 테지만 또 우리의 희망과 우리의 에너지와 우리의 열정을 먹고 자란 아이들을 위해서 또 우리가 힘을 내서 또 하루 또 일상생활을 시작해야 되지 않나 싶어요. 일단 나부터 마음을 추스리고 일단 나부터 정신 무장을 하고 또 오늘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. 여러분들께서도 잘 연휴를 보내시리라 믿고 또 우리 화이팅 하면서 아이들과 함께 성장하고 아이들과 함께 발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긍정의 에너지 받는 화이팅 외치면서 우리 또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달려보는 건 어떨까요? 자, 준비되셨나요? 오늘 또 화이팅! 잘하는 공부, 잘나가는 공부방 잘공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